네, 선생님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선생님 이번 시간에는 이제 양띠 시간이죠.
네.
2026년 양띠 분들의 운세 알려주시죠.
네, 2026년 양띠운세 시작하겠습니다. 이분들은 천성적으로 사실은 순해요.
음,
그 다음에 착하고 남한테 정말 조금이라도 피해 안 끼치려고 열심히 사시는 분들이세요.
음, 음,
근데 문제는 뭐냐면 열심히 살았으면 내가 100원치에 열심히 일했으면은 그냥 본전치기인 100원도 벌어야 되는 게 맞잖아요.
음, 음,
뭐 물론 120원을 벌고 130원 벌면 더 좋겠지만 최소한 그 일한 것만큼 벌어야 되는데, 뭐 팔자에 이제 약간 운세가 좀 깎이고 재물이 없어서 이제 힘든 건 어쩔 수 없다 치더라도 100원만큼의 노력을 한 것만큼이 안 들어오고 70원, 60원이 들어오게 됩니다.
음, 음,
이게 왜 그러냐면 사람이 순하다 보니까 여기저기 똥파리들이 많이 붙어요.
네, 음,
그래서 어쨌든 간에 이분한테 들러붙어 가지고 빼먹으려 하고 해코지 하려고 하는 그런 사람들 때문에 100원이 못 채워지는 겁니다.
음, 음,
그렇다고 해서 이분들 천성이 워낙에 착하다 보니까 내가 독해져야지 모질어져야지 해봐야 어차피 힘들어요.
네, 음,
그래서 2026년에는 늘 그래왔지만 항상 조심해야 될 거는 돈을 빌려준다거나 돈을 꺼준다거나 보증을 쓴다거나 안 하셔야 돼요.
네, 음,
천성이 착하다 보니까 아무래도 강력하게 그 사람들한테 요구를 못해요.
음,
너 돈 빌려줬으니까 돈 줘야지. 너 보증 섰는데 나 지금 고통받고 있어. 못해요.
음,
그래서 중요한 부분은 보증이나 돈을 빌려주는 것도 안 되고요. 또 이런 것도 있잖아요. 왜? 카드 좀 빌려줘. 내가 나중에 꼬박꼬박 쓴 것만큼 갚을게. 안 갚아요. 바보가 해서 그렇게 안 할 것 같죠? 근데 이분들은 바보라서 그런 게 아니라 너무 착하다 보니까 카드도 이렇게 빌려줄 거예요. 분명히.
음,
분명히 큰 손해 보십니다. 그래서 그런 걸 좀 조심해야 될 것 같고요. 10월 달에 흔히 말하는 보이스피싱?
음,
예, 그 단어가 보이는데 갑자기. 예. 10월 달에 보이스피싱으로 거의 3천에서 5천 정도 보이거든요.
네,
예, 그 타격이 크잖아요, 당연히. 그래서 양띠분들 10월 달에 보이스피싱도 보이시니까 조심하셔야 된다 판단되고요. 재물을 말씀드릴게요. 상반기는 괜찮고 중반기는 힘들고 하반기는 조금 약하고, 그래서 상반기는 그래도 나쁜 편은 아니세요.
음,
중반기 하반기 좋지 않고요. 건강 자체를 보게 되면은 갑작스러운 뒷목 현상, 뇌혈관 쪽에 약간 문제가 생길 수도 있고, 그 다음에 손가락이라고 하잖아요. 손가락. 요 마디마디가 그 관절염이라고 말하잖아요.
음, 네, 음,
그런 것도 약간 보이세요. 돈도 힘든데 건강도 힘들다. 그래서 아시는 분이 만약에 있으시면은 보살님들한테 가셔가지고 미리미리 12월이든 1일이든 1월이든 홍수막이라고 하잖아요. 횡행막이. 그걸 해서 1년 좀 잘 넘길 수 있게 비시는 것도 방법일 것 같습니다.
네,
그래서 양띠분들 착하지만 뭐 천성을 바꿀 수 없다라면은 덜 피해보기 위해서는 돈을 빌려주고 보증서 주고 카드 빌려주는 거 조심하셔야 되고요.
음, 음, 음,
보이스피싱 10월 달에 조심하셔야 됩니다.
음.
그래서 그렇게 잘 넘기신다면 충분히 잘 갈 수 있기 때문에 큰 문제는 없을 거라고 판단되십니다.
그 혹시 양띠분들 중에서 내년에 뭔가 일을 벌리면 좋은 나이들이 있을까요?
40대.
40대?
네, 해볼만 합니다.
뭔가 이제 확장이나 이런 것들도 괜찮다는 거죠, 선생님?
그래도 1월 달부터 3월 달에 하셔야 돼요. 왜냐하면 그 중반기 하반기가 그렇게 좋은 운세는 아니기 때문에 하시려면 아예 초반에 그게 훨씬 더 나을 것 같습니다.
네. 음.
네, 뼈락되었습니다.